여러분, 혹시 아직도 컴퓨터 끄실 때 시작, 전원, 종료 3단계 과정을 누르시나요? 성질 급한 한국 사람이라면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클릭 단 한 번으로 컴퓨터 종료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따라 하세요. 먼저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새로 만들기 버튼이 보이는데요. 위쪽에 바로가기 버튼 클릭해 주세요. 명령어를 입력을 해야 하는데요. 명령어 이름은 바로 shutdown입니다. Shutdown 입력해 주시고요. 마이너스 S 띄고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초를 입력을 해줍니다. T는 타임의 약자거든요. 0초 후에 컴퓨터를 꺼라 이런 뜻이에요. 다음에 다음 눌러주시고 이 아이콘의 이름을 만들어 줘야 하는데 여러분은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저는 생각만 해도 좋은 퇴근이라고 한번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마침표를 눌러주면 끝이에요. 이 버튼을 더블 클릭해주면 바로 컴퓨터가 종료됩니다. 그런데 이 아이콘이 좀 너무 안 예쁘죠? 저는 한번 귀엽게 바꿔볼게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속성, 아이콘 변경 눌러주시면 여기에 이렇게 아이콘들이 몇 개가 나오거든요. 이 중에서 원하시는 걸로 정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종료 버튼 아이콘으로 한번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적용, 확인 눌러주는 순간 어때요? 퇴근 버튼이 이렇게 생겼네요. 이걸 더블 클릭하면 컴퓨터가 종료되는데 나는 더블 클릭하기도 너무 귀찮다 하시면 이걸 왼쪽 마우스로 클릭 쭉 집어서 작업 표시줄에 놓고 연결이 나왔을 때 손을 떼줍니다. 그러면 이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면 컴퓨터가 꺼지게 됩니다. 정말 바로 꺼지니까 중요 파일은 꼭 미리 저장을 해두시고요. 자, 그런데 유튜브를 여러분들이 보거나 또는 음악을 틀어놓고 주무시는 분들도 있고 영화 같은 거 틀어놓다가 또 주무시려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컴퓨터 끌어가기 너무 귀찮잖아요. 그럴 때 예약 끄기 버튼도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새로 만들기, 바로가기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 아까 명령어 뭐라고 했죠? shutdown이라고 말씀드렸죠. 마이너스 S 띄고 마이너스 T 띄고 얘는 초로 입력을 해줘야 계산을 하거든요. 시작 버튼에서 계산기 한번 꺼내 볼까요? 1분은 60초인데 내가 만약에 30분 후에 끄고 싶다 그러면 30분 곱하면 초로 계산하니까 1800초네요. 그래서 1800을 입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다음, 이거는 이름을 뭘로 해볼까요? 종료 30분 저 같은 경우는 해놓고 마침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아이콘이 생기게 되죠. 이거를 이렇게 더블 클릭하는 순간 30분 후에 컴퓨터가 종료되게 됩니다. 이 아이콘도 한번 예쁘게 변경을 해볼까요?
오른쪽 마우스 속성에서 아이콘 변경 해볼까요? 이 중에서 저는 옆에 있는 이렇게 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적용 눌러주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별 모양으로 생겼죠. 얘도 한번 종료 30분 작업 표시줄에 놓아 보겠습니다. 한번 클릭으로 컴퓨터를 종료할 수 있습니다. 너무 쉽고 간단하네요. 자, 이렇게 30분 후 종료 버튼을 클릭을 해두시면 이렇게 log off 하려고 합니다. 30분 후에 윈도우가 종료됩니다. 이렇게 버튼이 또 알림 설정이 나오게 되네요. 너무 쉽고 간단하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소중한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